여러분, 제가 알코올 환자분들 이렇게 진료하면서 진짜 독하게 술을 끊는 몇 안 되는 환자군이 있는데 그 중에 제일 많은 환자군이 누군 줄 아세요? 네, 여러분, 두 번째 랜선 진료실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첫 번째 질문은요, 사십팔 세 여자 환자분이고 이항원이 음성이고 디엔에이가 육만 카피, 씨티의 간경화 의심 소견을 받았대요. 그래서 주치의 선생님이 항바이러스 처방을 해주신다고 했는데 수치가 높지 않아 그렇게 효과를 보기는 어렵다고 하셨대요. 오, 아니에요. 저는 무조건 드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저희 간학회에서 간경화 환자한테 예전에는 디엔에이가 이제 이천 이상이 되어야만 급여로 항바이러스를 쓸 수가 있었는데 올해 삼월인가 사월부터는 이제 디엔에이가 조금만 검출이 돼도 간경화 환자는 항바이러스 처방이 가능하게 됐거든요. 그 이유가 간경화가 있을 때는 디엔에이를 아예 검출 안 되도록 억제, 항바이러스 치료를 잘하면 그 어떤 경우에서든지 호전을 보이게 됩니다. 즉 간암 예방 효과가 정말 커져요. 그래서 지금 육만 카피라면 사실 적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항바이러스 드시게 되면은 드시기 전과 비교해서 훨씬 더 많은 이득이 있기 때문에 아, 뭐 효과를 보기 어렵다 그 정도가 아니라 정말 우리 뭐 백이나 이백 카피 나오는 사람도 간경화가 있을 때는 항바이러스 쓰면 도움이 된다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철저하게 항바이러스 잘 드시고 디엔에이가 검출되지 않도록 잘 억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드세요. 네. 그리고 지금은 간경화가 맞으면 급여 처방이 가능하니까 굳이 비보험으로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다음 환자분께서 회사 건강검진에서 B형 간염 항원이 엔이지, 네거티브의 준말이고요. B형 간염 항체 피오에스, 포지티브의 준말이고, B형 간염 C항체 엔이지 이렇게 되면 괜찮은 걸로 생각하면 되는지를 물어보셨어요. 하나하나 해석해 드릴게요. B형 간염 항원, B형 간염이 걸렸다, 항원이 있으면 걸렸다, 만성 B형 간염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 이게 네거티브는 B형 간염 없다는 얘기입니다. B형 간염 항체, B형 간염이 들어왔을 때 내 몸에 싸울 수 있는 군대가 있냐, 있다는 뜻이고 좋은 거네요. B형 간염 C항체는 현재는 B형 간염은 없는데 과거에 내가 B형 간염이 걸렸을 가능성이 있냐, 과거력이 있는지를 물어보는 건데 네거티브. 그러니까 이분은 B형 간염이 걸린 적도 없고 심지어 항체도 있고 아주 좋은 상태세요. 다음 환자분, 간경화 말기 환자도 시중에 파는 유산균이나 비타민 C는 먹어도 되는지 물어보셨고요. 비타민 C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유산균의 경우에는 일부 유산균도 어쨌든 균이잖아요. 그래서 어, 비대상성 간경화 환자들은 면역력이 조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뭔가 검증되지 않은 의료용 유산균이 아닌 경우에는 그걸 이제 잘못 드시고 약간 세균 감염이라든지 패혈증의 위험성이 조금 높다고 보고돼 있어요. 그래서 유산균은 만약에 드시고 싶으면 시중에 파는 거 말고 의사들이 처방해서 나가는 유산균이 있습니다. 그거를 선생님한테 처방을 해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환자분은 간경변 치료 알코올을 하고 있는데 단백질 음료, 하이뮨, 뉴케어, 마이밀 이런 거 드셔도 되는지 물어보셨어요. 네, 드셔도 됩니다. 안심하시고 단백질 식이로 섭취하는 양이 적을 경우에는 이렇게 꼭 단백질 섭취를 좀 해주세요. 네, 다음은 성관님께서 보유자가 아닐 경우에 B형간염, C형간염 검사를 정기적으로 해야 되냐? 아니요, 정기적으로 해야 될 필요는 없고요. 다만 정기적으로 하는 거를 우리가 추천하는 직업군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의료 종사자, 뭐 의사라든지 간호사라든지 아니면 뭐 조무사분들이라든지 이제 그런 분들은 정기적으로 당연히 검사를 해야 되고, 아니면 뭐 헌혈을 자주 하게 된다든지 아니면 뭐 마약을 한다든지 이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정기 검사를 하지만, 그런 위험인자가 없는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 뭐 정기적으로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아우, 어려운 질문 주셨어요. 문맥고혈압 완화하기 위한 베타 차단제가 혈관 확장 효과가 있는지를 물어보셨어요. 아, 이거 전문적인 강의 좀 들어가나요? 우리가 베타 차단제가 두 개가 있는데 비선택적 베타 차단제가 있고요, 선택적 베타 차단제가 있습니다. 저희가 보통 간경변증에 우리가 정맥류 치료로 쓰게 되는 거는 비선택적 베타 차단제고, 비선택적 베타 차단제는 첫 번째는 심박출량, 우리가 심장에서 피가 나오는 거를 좀 줄여주는 효과를 갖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일반적으로 간경화 환자들이 내장, 장의 혈관이 이렇게 우열 늘어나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거를 내장 혈관 수축을 해주도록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타 차단제는 혈관 확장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거꾸로 혈관 수축 효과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 선택적 베타 차단제는 어떠냐? 일반적으로 선택적 베타 차단제는 간경화에 정맥류 출혈 뭐 예방 치료로는 별로 효과가 없다고 돼 있어서 대부분은 비선택적 베타 차단제, 우리가 뭐 프로프라놀롤, 인데놀 이제 이런 약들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다음 환자분은 어, 출혈이 없는 위식도 정맥류가 있는데 이제 아마 다니던 동네 병원에서 동네 병원 말고 큰 병원으로 가라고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위식도 정맥류가 있는데 이게 그레이드가 있거든요. 크기가 작은 경우 일 단계, 크기가 이제 조금 커지면 이 단계, 삼 단계 되는데 이 단계나 삼 단계 이렇게 넘어가면 예방적으로 정맥류 출혈 예방 결찰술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정맥류 출혈 예방 결찰술은 이 차 병원에서 하기가 조금 어려운 경우가 있어서 아마 지금 대학병원 추천을 드린 것 같고요. 정맥류 크기가 크다면은 저는 이제는 조금 전문적으로 대학병원 진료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식도 정맥류 출혈 치료는 이제 예방 치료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수면으로 할 수 있고요. 다만 의사들마다 좀 폴리시 차이가 있어서 예방적 치료도 수면을 안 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저는 예방적 치료는 수면으로 하는 편이고, 그런데 이제 현성 출혈이 있는 경우, 이미 피가 나고 있는 경우는 지금 굉장히 vital sign이 불안정하고 그럴 경우에 수면제를 넣게 되면 환자한테 더 위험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절대 수면 치료를 하지 않고 비수면으로 치료술을 바로 하게 됩니다. 다음 환자분이 이제 올리셨고요. 이분은 사실 이제 간과 관련된 거는 아닌데 열이 계속 나는데 특별히 원인이 없이 열이 난대요. 여러분, 이거를 이제 우리가 전문 용어로 에프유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Fever Unknown Origin. 원인이 불명확한 열이라고 얘기를 하고 굉장히 다양한 질환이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우리 환자분 열이 좀 내리셨는지 모르겠는데 계속 열이 난다면 대학병원에 감염내과 진료를 꼭 보세요. 감염내과입니다. 일반적인 데 말고. 네, 다음 질환은 남편이 간경화에 복수가 찼는데 벌나무가 좋다고 들어서 달여 먹어도 되는지를 물어보셨어요. 요새 벌나무가 좀 유행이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보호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우리 보호자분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꼭 있는데요. 예, 우리가 사랑하면은 뭔가 꼭 해주고 싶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랑한다면 오히려 안 챙겨주는 게 환자를 도와주는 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벌나무 같은 경우에 아직까지는 임상 데이터, 특히 간경화 환자에 있어서 안정성 데이터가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간경화 환자는 항상 효과보다는 안정성이 높은 치료를 우선적으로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괜히 이제 조금 효과만을 기대하고 안정성 확보되지 않은 걸 드리는 것보다는 그냥 병원에서 주는 전문적인 약만 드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환자분은 남편이 간염 보유자인데 아무 영양제도 먹지 말라고 했는데 맞는 거냐? 그렇진 않아요. 영양제별로 이게 안전하고 안전하지 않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 이제 제 유튜브에 보면 영부인이라고 제가 올려놓은 거 있거든요. 거기서 영양제 성분별로 조금 궁금하신 거 하나씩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스타틴이 만성 간질환 있는 사람에게 섬유화나 간경변증으로 갈 확률을 유의하게 억제한다는데 지용성 스타틴, 수용성 스타틴 둘 다 효과가 있는 건지 물어보셨어요. 아, 얼마 전에 우리 어떤 환자분께서 저한테 이제 second opinion을 들으러 오셨는데 B형 간염으로 이미 항바이러스를 드시고 있는 분이고 이분이 이제 스타틴, 그 고지혈증 약을 드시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디선가 스타틴이 안 좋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이제 듣고 저한테 정말 그러냐라고 물어보러 오셨고요. 최근에 이 고지혈증 약 스타틴이라는 약물이 특히 B형 간염 환자들한테 조금 좋은 데이터가 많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틴을 먹게 되면은 우리가 간암 발생률도 좀 낮춰줄 수 있고 그다음에 간경변증으로의 진행이라든지 섬유화 진행을 낮춰준다는 논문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일반적인 이런 데이터들은 대부분 빅데이터, 그러니까 뭐 국가별로 뭐 어떻다, 뭐 전체 환자들이 어떻다 이렇게 나눠져 있고, 그런 국가별 빅데이터에서는 지용성 스타틴, 수용성 스타틴을 나눠서 하지는 않았고 전체가 다 포괄되는 개념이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스타틴은 B형 간염 환자나 아니면 만성 간경화 환자에서 현재까지는 좋은 결과가 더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뭐 indication이 된다면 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뭐 조금 더 세밀한 결과가 좀 보고는 돼야 되겠지만 현재까지는 수용성, 지용성 모두 효과가 있는 걸로 보고가 되었고요. 특히 대만 빅데이터가 조금 좋은 결과들이 많이 나왔어요.
다음 환자분 설명은요, 마찬가지인데 이분은 만성 B형간염으로 스타틴을 드시고 있는데 콜레스테롤 수치는 잡혔는데 근육통 수치가 좀 올랐다 그래요. 자, 이거 제가 일부러 연결해서 지금 얘기를 드리는데 그 스타틴이라는 고지혈증 약이 참 좋은 약인데 부작용 중에 하나가 myopathy, 근육 통증을 좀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럴 때는 근육 수치가 올라가게 돼요. 통증이 있고 실제로 증상이 있고 근육 수치가 올라가면은 스타틴 치료를 중단을 하던가 아니면 다른 스타틴 계열로 약제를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처방해 주시는 선생님이랑 한번 상의를 좀 해보세요. 다음 우리 환자분은요, S항원이 없어지면 헌혈이 가능한지를 물어보셨어요. 이거는 제가 그냥 교과서적인 답변이랑 제 개인적인 답변을 나눠서 드릴게요. 교과서적으로는 우리가 S항원이 없어지면 어쨌든 헌혈 전에 하는 검사에서는 음성이 나오기 때문에 헌혈은 하셔도 됩니다라고 아마 돼 있을 겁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쨌든 B형 간염 환자는 S항원이 이제 없어지면 참 감사한 일이기는 한데 나중에 또 B형 간염이 재발하는 케이스가 조금 보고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어쨌든 B형 간염이 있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S항원이 없어져도 저는 헌혈은 가급적 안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이제 뭐 장기 이식, 간 이식이라든지 신장 이식 이제 이런 거를 해보면요, 예전에 B형 간염이 있었는데 없어진 사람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의 장기를 받았을 때 나중에 한 몇십 년 지나서 그 장기를 받았던 분이 다시 B형 간염이 활성화되는 경우가 조금 보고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막 지금 시점에서는 아마 문제가 교과서적으로는 없다고 할 가능성이 높지만 그 헌혈을 받게 되는 장기적인 어, 사람의 안정성을 위해서는 기존에 B형 간염이 있었던 분은 S항원이 없어져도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구십사 년도에 이제 B형 간염이 걸리셨고 지금 이제 간경화는 없으신 것 같은데 종양이 있는데 이 종양이 과연 양성 종양인지 간암인지 조금 헷갈리시는 상태인 것 같아요. 일단 이 검사 결과 뭐 E antigen, E antibody 이런 것만으로는 저희가 간암 판정은 당연히 애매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지금 정도의 조기 간암의 경우에는 간암을 정확하게 판별하는 거는 영상검사밖에 없어요. 엠알아이나 이제 씨티 소견인데 크기가 작거나 아니면 전형적이지 않은 이제 소견일 경우에는 헷갈릴 수 있고요. 사실 헷갈릴 경우에는, 그런데 간암을 백 퍼센트 배제를 하기 어렵다 이런 경우에는 수술을 권유를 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도 의사마다 차이가 있어서 어쨌든 수술을 하게 되면은 뭐 전신 마취를 하고 배에 칼을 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싫으신 교수님들 같은 경우에는 짧게 뭐 한두 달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검사를 뭐 양상이 어떻게 바뀌는지 보자는 경우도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만성 B형 간염이라는 위험 인자가 있고 그 다음에 간암을 뭐 일 퍼센트라도 배제를 할 수가 없을 경우에는 그냥 안전하게 수술하시는 거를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환자분께서 어, 이거 되게 저는 좀 읽고 많이 생각이 들었는데, 이분은 이제 외국에서 진료를 받으셨는데 그때 술을 조금 드시고 간경화가 있었나 봐요. 근데 이제 외국 여자 선생님께서 환자분한테 엄청 화를 내면서 당신은 본인의 몸한테 미안한 감정이 하나도 없냐? 라고 이제 화를 내셨대요. 그래서 이제 그때 우리 환자분이 너무 이제 충격을 받고 어, 너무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생각하시고 아마 건강관리 시작하신 것 같아요. 어, 일단 너무 축하드리고요. 참 저도 이렇게 술 드시는 환자분이 왔을 때 어떻게 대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됩니다. 근데 환자마다 정말 천의 차이가 있는데 사실 우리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말만으로도 끊을 수 있다는 거는 이미 환자분이 조금 이성이 있으시고 그래도 자기 몸에 대해 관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기본적으로 있으신 분 같아요. 근데 이제 어떤 환자분들도 있냐면 제가 뭐 이런 말을 똑같이 했을 때 어, 나는 짧게 살더라도 먹다 죽을 거예요. 이런 환자분들도 많고요. 그다음 뭐 두 번째는 의사가 화를 내네? 난 이제 무서우니까 이 병원을 오지 않아야 되겠다. 이런 환자분들도 있고 되게 다양한 환자들이 많아서 아무튼 가급적이면은 제가 봐서 조금 자기 건강에 대해서 아직 포기하지 않은 환자가 있으면 똑같은 방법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팁 주셔서 감사해요. 자, 다음 환자분께서 식도정맥류이 파열이 돼서 결찰술에 베타 차단제를 드시고 있대요. 이게 간암 말기 증상으로 봐야 되는지 물어보셨고요. 제가 지금 좀 파악이 안 돼서 그러는데 우리 환자분 지금 간암이 있으신 건가요? 아니면 간경변증이 있으신 건가요? 일반적으로 식도정맥류 파열 같은 경우에는 간암보다는 간경변증의 이제 증상인 경우가 조금 더 많거든요. 이제 간암이 만약에 많이 증가돼서 정상 간 기능이 떨어져서 지금 이런 증상이 나타난 거면은 어, 이거는 제가 아마 전에 한번 간암의 예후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서 좀 스킵을 하고요. 우리 환자분이 간암이 없다라고 하면, 간경화만 있는 상태라고 하면 원인 질환, 뭐 B형 간염이든 아니면 알코올성 간경변증이든 이런 거 치료를 잘 하고 나면 식도정맥류 파열 이후에도 몇 년씩 잘 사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 상태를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만 아직 그냥 이 상태만으로는 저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 같아요. 다음 환자분 얘기는 제가 너무 마음이 <laughs> 아프고 와닿아서 올렸는데요. 이제 조금 늦게 아기를 낳으셨고, 그 다음에 남편과 불화가 생기셨고, 또 육아 스트레스가 아마 많으셨겠죠. 출산 육 개월부터 애가 만 오 세가 될 때까지 계속 이제 술을 드셨대요. 좀 괴로워하시면서 글을 올리셨어요. 음, 술을 어떻게 끊을 수 있냐? 여러분, 제가 알코올 환자분들 이렇게 진료하면서 진짜 독하게 술을 끊는 몇 안 되는 환자군이 있는데 그 중에 제일 많은 환자군이 누군 줄 아세요? 엄마입니다. 자식이 있는 엄마들의 경우에는 이렇게 술을 드시다가도 어, 애기들 생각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자식들 걱정 때문에 정말 내가 살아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되면 독하게 술을 끊으실 수 있고 그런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우리 환자분 일단은 너무 힘든 상태라는 거 저 충분히 동감하고요. 뭐 한 번에 좋아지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남편보다는 자식 생각하시고 내가 없었을 때 자식이 얼마나 힘들지를 조금만 생각을 해주세요. 그래서 오래 사셨으면 좋겠고 우리 자식분이 또 손주든 손녀든 낳는, 낳을 때까지는 버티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남편보다는 자식 생각하면서 조금만 힘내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랜선 진료실 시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조, 좋은 질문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항상 건강하세요.